제주섬 서짝 미어지 뱅디가 당당히 가심을 뻗친 머을이 이수다. 바로 고산 1, 2 머을인디 그 일름광 똑 맞게 짚은 역사광 볼거리가 한한한 머을인디양. 이 머을 일몰은 전국 어디 내놔도 손색이 어실 정도라 말씀. 시방 조연을 그대로 간직한 마을이엔 소문이 돌아놓으난 요즘 들엉 왼반 사람들도 하영 온댕하는디 용암광 화산 흔적 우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을 옛적이 시간광 그 흔적들을 품어온 역사의 고장 고산 1, 2로 가보쿠다. 온댕하는 말도 없이 불어온 봄보름에 어느 서이 제주는 봄으로 접어들었수다. 노랑게 핀 유채꽃장을 보난 탕탕 뛰는 마음을 어떵할 수 없네양. 유별나게 보름이 거칠댕하는 제주의 서짝 끝땡이 고산 1, 2에도 떳떳한 봄빛이 포근하게 노래앉았수다. 안녕들 하십까?
아이고, 한자 오십소.
아이고, 반갑수다.
반갑수다양.
예, 반갑수다. 예.
예, 반갑수다.
아이고, 반갑수다.
진짜 반갑수다.
신문에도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동네인도 하고 또 뭐 자랑할 것도 한생이게 마시.
예.
한만 한 동네까지 제주도에서 우리 마을만이 그 자랑거리가 한 동네가 없었다니.
맞수다.
그난 또 난 이장이고 이분들은 그 해설사분들이고 다 그난 지역의 그 역사라든지 뭐 관광 뭐 그 지질공원 몬딱 해설을 합니다 매일.
아이고, 수고들 많이 했수다. <laughs> 예.
그난 그 이분들이 오늘 그 선생님들 이 동행을 잘 걸어줄 거다. 그난 그 경난 또 우리도 운전하는 이 해설사님들 완 이제 이 향토지 한번 더 방 이제 잘 걸어캐네 이제 준비도 하고 그런 거 담다.
예, 준비 잘 해야 될 겁니다.
<laughs>
마을이 자랑을 허용 놔둬서 나중에 뭐 바깥들에 나가도 좋고 그겁니다. 예.
이게 우리 영양 말 잘 고를 줄 몰라보난 우리 동네 자랑할 것이 너무 하예. 그런데 우리가 가끔 실력이 모자라게 아직은 너무 한 것에 비하여 10분의 1 아니 만분의 1도 못 걸어줄 거보다 아마 그 직접 아니 이게 너무 너무 많아 이게 너무 많은 것에 비하여 우리 표현하는 것이 양 잘 못 걸어 말을 잘 어떤 멋인 고랑 좋을지 그추룩 그 해지는 모습도 너무 멋진데요.
예, 뜬금없이 오라보나 정도일 거보다. <laughs>
그거 어떤 말로 다 그럽니까 그게.
먼저 어딜 갖고 마심 선사유적지 마시.
아, 경험 예.
예.
선사유적지로 수월봉으로 영요 남산 이저 해설사님들 다 이저 다 알아 좀 안내할 거다 어디 어디.
수월봉으로 영. 예.
그러니 우리 해설사님만 잘 쫓아다니시면 될 거다 오늘.
마수다게.
<laughs> 예.
예. 지질공원도 있고 울레도 지나가고 해놓으니까 뭐 할 것이 조그만 해답주 가복하 맛이.
맞다. 예.
예. 그난 여기가 유적지지.
예,
아이고 이거 노르다 크니 이거 참.
비네요.
나오고 화덕도 나오고 막 온갖
예. 선사 유적지가 이 마을에 신 것이 신기도 하고 자랑스럽기까지 허염수다. 걔는 어떤 거에 일이 처야매 영 알려주게 됐수강.
아, 경기로양 이리 기장 갈제냐 경기로 바깔담보난 이 그릇 부서진 조각이 나온 맛이게.
예.
그건 나오나 이게 그 사람은 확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맛이 그냥 무심하질 않아요.
겸에 좀,
그 경우엔 이거를 신고를 한 거라 경험한 이거 뭔 일인 거였니? 조사하게 된 것이 처음엔 화살촉들만 이런 것들 막 나오고 이런 것들 나오고 해가 다 나중에냐 이치로 사람들 살았던 흔적들
주거형, 예.
집터들 나왔니? 집터 동글락동글락하게 나오고 그 동글락한 가운데에 옆으로 돌아가면 물도 영 바라지게 싫어해 나오고 양 불은 바깥에서 서만 아쉽다 불 삼는 건 그 불 서만한 흔적들도 있고 그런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나 우리 이게 뭔지 몰라신데 막 그 연구하는 박사님들이 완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 사람들이 왕 살아났던 흔적 마시게.
역사적으로 말하면은 그 간빙기라고 해서 여기하고 저기 잘 걸으면은 육지하고 걸어댕겨 놨던 맛이요.
예. 맞습니다.
걸어댕겨 놨는데 중간중간에 물 흐르는 데가 있고 물 웅덩이가 신생이라고 하죠.
경고죠.
그 웅덩이에 보면은 얼어놓으니까 학은 철새들이랑 이런 것이 하액 놀아놓은 아마 그런 생이들 마치 놀아다니는 걸 마치 이런 걸 한 거 닮아가지고 그냥 놀이 같은 거는 단순히 덫으로도 잡고 이렇게 하는데 신석기 시대 유물 확증된 건 처음 이런 거랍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경하고 요 띠둘러진 토기도 이 고산리식 토기를 해가지고 요 저 더 띠둘른 것이 일본에서도 옛날 거 발견되고 저 한반도에서 발견되고 그 시베리아도 발견된 데는 비다게 저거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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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베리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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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수다. 이거 신기해요. 양 그때 그 이런 저 풀뿌리들 해당 막 그거 영 흙 볼라고 흙 영 막 엮어그네 이거 그릇 만들었다는 게 그때도 양.
아니 근데 그보다는 요거는 찝으로 했때는 해가지고 요 찝 흔적들 남아자 있어 이게.
예, 이게. 예, 이게.
그런데 요거는 뭔지 부분 이제 그냥 맨질락하게 이제 물 젓고 하면 틀어지카보된 손 잡을 때 영 잘 안 틀어지게끔 이 띠 둘른 생이라 마시고 그래서 요 띠 둘른 것이 이 저 동남아시아의 그 역사 오래된 그런 것들이 이제 공통점이라 마시.
응. 기네. 아, 이게 양, 요거야. 요거야.
예.
아, 기구나. 영영 문절하게 털어지지 못하게.
예. 아쉽게도 이날은 발굴 흔적은 볼 수 없었지만은 올해 말쯤 또시 조사 시작한 데는 햄수다. 선사시대 제주 사람들의 모습을 배워주는 역사의 현장, 고산리 선사 유적지. 유적을 보존하고 활용할 수 있게 전시관을 맹그는 것도 좋을 것 담수다. 고산 뱅디광 넓은 바당이 헌눈에 노려다 보이는 이곳 수월봉 정상을 찾았수다. 경 신중 몰랐던 한이보름이 이디 울른한 온몸으로 느껴점수다. 이디운한 저기 전설 생각남수다.
기지야.
예, 그 오누이 전설.
그쵸. 예, 이리 오름이 옛날엔 그 고지도에 보면양 고산에 높을 꿈 몇 산에 높꿈에 나와나 신디양 그 오늘 전설이 이신 다음부턴 그 이름을 바꿨으게 그 오늘 그 효성이 너무 지극하나 그거 길이젠 이름을 바꿨으다.
잘 신경하신 수월봉이었니?
그지요?
옛날 고산마을에 수월이엔 하는 처녀광, 녹고엔 하는 총각 오누이가 홀로멍을 모션 의족해 살아십주. 경헌디 어느 해 봄이란가 어멍이 덜칵하게 몹실 병이 들은 자리에 눕게 되신디 날이 갈수록 병환이 짚어가기만 하여십주. 이 약 저 약 좋대는 약은 처지멍 무르멍 다 셔봐도 별 효과가 없었수다.
경하던 어느 날 어떤 스님이 지나가단 오누이가 우는 걸 반. 무사 울음시년 들어보난 소연이 하도 딱허연. 100가지 약초 이름을 적어주머 그걸 구어에당 헌디낭 딸령 먹으면 낫낸 허여던 가불어 싶죠. 뒷영날부터 수월이강 노꾼 약초꾼으로 철련 나산 약초를 캐기 시작해서 말씀. 둘인 사람처럼 돌아다니면 캐단 보난 99가지 약초가 모아져서 말씀. 허나 못 캔 건 오갈피라 싶죠. 오직 농이신 어멍 제게 살릴 욕심에 다가간 박 좁아댕견 매에서 말씀. 수월이가 손 호꼼 심어도랜 오갈피 든 손을 조악이 내미난 노꾼은 반가운 지멍에 먼저 약초만 받아신디 수월인 손 씹는 종아란 헌짝손을 내분한 천장만장 알랄에 차르륵 털어전 죽어불어 싶죠. 노꾼은 어떤 어면 좋을 줄 몰란 아무 생각도 없이 아잔 눈물만 흘렸수다. 얼마나 슬퍼심은 그때 가심속으로 흘리단 눈물은 바위 투멍으로 솟아나완 노꾸물이 되쟁허해 말씀. 아, 이젠 수월봉 전설은 어느 정도 들으시난 다른 거 볼 때 어식하마시.
예. 아하, 우리 저 제주도가 몬딱 지질공원 아닐까요?
예.
경원디도 양 제일 중요한 데가 완전 제일 낮은 데가 있어. 왜 지질공원이 됐는지 아래강 봐서 압니다.
예.
그디강 한번 봐보쿠가.
예, 지층이 진짜 좋게 잘 되신디 여기가 어떤 표본실이나 다름없던 요즘은 신문에 나십니다.
예. 예, 맞수다. 2.5km 장장.
야,
이것이양 이 모자가 하나 이양 산 오름이민 몬딱 파도가 가까부런.
네. 아, 영하게.
예, 싹 깎아부런 지금 요거.
이게 한이발음이만 뭐 들이첨 신기해.
예, 바닥이 막 걔는 요거밖에 안 남은 거라 지금 안 남은 아냐. 이 제주도에 이 우리 제주도의 속살 차곡차곡 화산섬 아닐까 이리가 그것이 차곡차곡 그냥 쌓여져신디 나머지 그냥 아래강 걸어주고 그 보면 걸어서 잘 걸어니까 예예.
예, 예, 예. 구멍 걸어야지. 갑주, 예.
그 암석학 연구하는 분들이야 백문에 불여 일타에는다 불여 일견이 아니야.
<laughs> 일다.
딱 두드려 깨봐서 쏘굴 안된. 그런데 여기는 그냥 파도가 그치로 크게 깎아준 거라 그걸 강 보여드릴 크다.
수월봉이 진정한 가치는 절벽 아래를 봐사 안등합니다. 엉알지를 걸으면 감상하는 수월봉이 지충 꼬불꼬불한 탄낭 구조가 하영 발견되는 걸 보난 당시 화산 활동이 격렬하였단 걸 알 수 있단 말씀. 수월봉 하간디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군이 파놓은 진지동굴이 그대로 남아있수다. 문딱 괴로웠던 그 모진 세월, 조신이 몸에 온갖 본치를 냉긴 그 시절을 수월봉은 비명 한 번 질르지 못하고 견뎌야만 했수다. 한경면이 맹물 오징어가 바당보름을 맞으멍 꾸덕꾸덕 몰라감수다. 고산 사람들을 매경 살륜 바당, 자군의 푸고에 와신한 차기도 유람을 허지 아닐 수가 어신게양. 아이고 반갑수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잘 안 해주세요, 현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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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없어. 예, 예, 어쩌 타시죠.
예, 잘 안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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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자, 머리 조심하시고, 예, 예, 예.
야. 순풍에 돋던 듯 보름 혼자 모신 바당의 배가 거침없이 나감수다. 바당들에 나가난 차기도광 거치 와도도 한눈에 들어암수다. 아, 요즘 지질공원 다음에 사람들 많이 옵니까?
예, 많이들 왑수다. 뭐, 육지서도 오고양, 제주도 사람들도 오고양, 예, 와, 그래요.
예. 그전엔 보면은 여기 낚시나 하려고 한 게 저 섬 이름은 뭘까?
구경도 잘해가고, 예, 맞수다, 예. 저기 와도 맛이, 와도, 일단 설명해 줄 건데, 저기 와도, 사람이 영 누워있는 형태의 땅에 와도를 우람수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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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워있는 형체 담때니. 아, 그럼 요즘 왕건에 손님들 오게 되면 어디를 갑니까, 주로?
섬에 내려 한 바퀴 구경도 하고, 그냥,
그냥 저 큰 섬 이름은 뭘까?
저기 죽도 맛이, 그 전에 대나무가 많이 있다고 그래서 죽도란 모양이라고,
예. 아, 절구함전설에 나오는 저 죽도우다야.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때 대그칠에 여기 와놨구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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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 우유 끝덩이 있어서 뭘까?
저건, 독수리 바인디양, 일단 과법도 꼭 닮으다, 독수리랑.
예. 아, 어느 편에서 보면 독수리가, 아, 일단 잘 골라주세요.
일단 과법도 일단 배워줍시다. 아, 예, 예, 예.
예. 저 뭐 옛날 이디 사람도 살아났을까?
예, 사람도 한 7, 8가구가 살아났다, 70년대까지. 예, 여기 아직도 마을에, 저기 살아난 사람이 아직도 있으다.
아, 70. 예.
아, 70년대에. 아이, 저번에 가면 또 집터 닮은 데도 맞은데 만한.
예. 저기, 저 벽에, 저 앞에 벽에.
그 물은 어떻게 있어, 물?
뭐, 요 앞에도 있고, 저 뒤에도 있고, 나는 물.
아, 샘이 있수가?
예, 그 어려, 많이 안 나고, 삶을 때만, 예, 간조 때만 가서 먹을 수 있는 물, 물도 있고, 또 비 하영 오면은 저 고이는 물, 그거 가지고,
그때 이거 있구나요. 아, 저, 여기 두 개짜리 저 섬, 연은 뭘까?
아, 저거 썩은 섬이라 부르는데야, 저것도 혹금이 다 영 돌아가면은 다 베려질 거다.
예. 아, 일단 가면 그것도 잘 걸어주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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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괴기 낚은 사람이 안 왔다. 겨울이란 경험하시.
아, 이제 그, 수온이 차분한, 대기가 잘 안 됩니다.
예, 예.
조금 더 있어야.
그러면 여기 설명해 보란 가문동도 낚고 막 여러 가지 낚은데 게 그건 못 재밌구나야, 오늘 보니까.
어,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정하고 어디 보면 화산 터졌던 그 무들도 있고, 저기 나와 있는 것 닮은 거 있었네.
예.
여기 또 화산섬이다, 예.
예.
저 위에 대들토 과점중에 마신 대, 죽대.
아, 예, 그전에 그 대나무가 많이 있다고, 지금도 많이 계신데, 대나무가 많이 있다고 해서, 죽도라고, 아, 이렇게 불려지는, 예, 예, 그런 곳.
아, 죽도에는 이름이. 지금은 무인도가 되어본 차귀도 사람이 흔적은 점점 으서져 가고 매와 흑로의 서식지가 되멍 생이들 섬으로 변내어 감수다. 저걸 무슨 그리울까?
아, 저승구리를 하는데요.
예, 어린 때 들어가고 봐서가.
아, 예, 그, 저 간조 시간이 되면 들어가지고, 저희가 뭐 애들 놀기도 하고, 그런데 굉장히 들어가면 그, 무서워요. 엄침하고. 그래서 저 지옥 가는 길목 같다고 그래서 그 저승굴이라고 불렸는데 어른들이 그건 모릅니다. 옛날 할망들이, 예.
저승굴. 변한 저 어디서 터졌던 말이 광까지?
예, 여기로 또 저 오른쪽으로 들어가그네.
아, 지우다야.
여기로 나와가지고, 예, 거기 들어가지고 또 왔다 갔다 해지는데 말이지, 여기는. 서로 연결이 돼 있으다.
어린 때 모상 잘 혼자만 못 가시보다, 예.
아, 혼자만은 검사 좀 하신 게, 예, 둘이 같이 가고.
아, 절에도 막 그 일제 동굴들인지 막 터졌다.
아, 요걸들은 지금 저 연결된 건 아니고, 예.
예.
예, 저기만 저승굴만 연결이 돼 있고, 거기는 그, 저, 생이기정.
예.
생이기정에는 저 까만 것들 지금 가마우지야. 물고기 사냥꾼, 예, 가마우지.
아, 요, 저, 희양한 것이 가마우지 똥들이올까.
예, 다 가마우지 똥들 맛이에요.
예.
여기 저 뭐냐, 그 생이기정에 물렸어, 생이기정. 새가 많이 사는 절벽이라는 뜻에서 이렇게 생이기정이라고 이렇게 불려지는, 아, 그런 곳이다.
아, 그 올레길에 보면 생이정에 나오는 저 우틀로 감수다, 예.
예, 원래 12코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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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여기는 또 배 타거네 와야, 원래 저 위로 가면 못 보는데, 여기 배 타고 와야만 볼 수 있는데, 예, 못 보지 마시.
예. 걔네 저기서는 전력이라고는 못 뽑힌다, 마시.
예, 맞습니다.
예.
우리는 가차이 이실수록 더 잘 알지 못한댕 하여 말씀. 버스를 타든지 차를 탕 지나가멍 봤던 머울 고산 1, 2가 이치록 빛나는 보석인 중 누게가 알았수감. 역사가 느껴지고 전설이 살아 숨쉬는 머울. 고산 1, 2는 알면 알수록 더 놀라운 고단이우다. 야, 고산 1, 2 완본한 옛날 사람들 살아난 자취형, 수월봉이형, 차기도형 정말 볼 것이 하나는디 여기서 완본한 여기 도대뿌리 제주도서이신 것 중에서 몇 개 안 남아서 원형이 잘 보존된 그거 좀 반갑구만은. 여기 경하고 요 반가운 이 오징어 정말 이 자군에 오면 이 오징어가 등록 상표처럼 되신디 요런 모습도 오래 간양해야 될 건디 좀 잘 구경해서 감수다. 다음에 또 뵙주양.